지리산산청시골농장입니다. 월동벌을 잠에서 깨우고 벌을 축소를 시켜가지고 벌을 내검을 하면서 내부 검사를 하면서 식량이 부족한지 안 부족한지를 판단을 하고, 이상하네요. 이상하게 여기에 벌써 자연 화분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이 벌들이 올해는 날씨가 너무 따뜻해 가지고 어디선가 모르게 자연 화분이 벌써 들어왔네요. 아마 올해는 벌이 좀 잘 클 것이라고 예상을 해봅니다. 여기는 해발이 한 730고지 정도 돼 가지고 춥기 때문에 이제 잠을 깨웠어요. 이제 잠을 깨워 가지고 이렇게 내검을 하면서 올해는 날씨가 따시가지고 월동도 잘 됐습니다. 잘 됐고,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인공 화분을 이렇게 그 반죽에 자연 화분하고 콩가루 이런 것들을 넣어 가지고 배합을 해서 이렇게 벌들에게 먹입니다. 먹이면은 이 벌들이 여왕이 산란을 잘해요. 이것은 산란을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것이, 이 화분떡을 넣어주면 유도를 해서 이렇게 하면은 벌들이 화분을 먹고 산란을 많이 합니다. 이런 과정을 이제 봄벌을 계속해서 이제 관리를 하면서 키우면서, 이것은 작년에 월동 식량을 충분하게 준 그런 소비장이거든요. 이것을 이제 비상용으로 이렇게 뒤에다 넣어주면은, 넣어주고 비닐을 이렇게 덮었어요. 비닐은 위에 벌들이 이 위에 못 올라가게 하고, 그 다음에 또 보온도 됩니다. 보온도 할 수 있도록 하고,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덮어 놓으면은.